보글. 으쌰라 으쌰. 엉덩이 엉덩이 원숭이 엉덩이 신나게 춤을 춰. 엉덩이 엉덩이 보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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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글. 으쌰라 으쌰. 빨간 라면이 빨간 라면이 쑥쑥쑥 해라 닭 빨간 라면이 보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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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글. 으쌰라 으쌰. 엉덩이 엉덩이 원숭이 엉덩이 신나게 춤을 춰. 엉덩이 엉덩이 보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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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글. 으쌰라 으쌰. 빨간 라면이 빨간 라면이 쏙쏙쏙 해라 닭 빨간 라면이 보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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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글. 으쌰라 으쌰. 빨간 라면이 빨간 라면이 쑥쑥쑥 해라 닭 빨간 라면이 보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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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글. 으쌰라 으쌰.